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보고의 순서는 용역서
그리고 설문조사를 통해 가지고 시민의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그래서 핵심 가치를 도출하고 사업명을 도출하고 비전 그런 생각으로 해서 그 문화관광재단 선생님들의 주관으로 해가지고 도움을 많이 주셨는데 그 사회에 걸쳐서 보완해야 될 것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향후 추진되었으면 하는 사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심도 있게 많은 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서민중심 이런 중요한 키워드를 찾아낼 수가 있었고요. 보완점 같은 게 우리 영주가 홍보가 좀 부족하지 않느냐라는 의견들이 좀 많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관광 문화를 위한 사업 참여와 실행을 통한 능동적인 문화도시, 그리고 동행은 소통과 이해를 통한 불균형 해소로 공동부서의 팀장님하고 주무관님하고 많은 회의 끝에 뭔가 영주시를 이제는 뭔가를 생각하고 변화를 도모하고 우리가 직접 움직여야 될 시기가 왔다. 더 이상 미루문화도시 영주를 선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최종 선정 결과를 말씀을 드리시면 몸과 마음을 단련하는 의미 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영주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가치 중에 하나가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동행은 지속 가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역에서 나타나고 있는 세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행, 실행, 동행이 어찌 보면은 순차적으로 해가지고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 이 내용을 시민들 스스로가 몸에 인지하고 의식을 개선하고 그래서 생활 속에서 일상이 수행이 공부하는 도시로 변모를 하고 거기서 혁신을 시민 주도의 도시 발전으로 만들고 소통과 이해의 관계를 정립을 하고 예산하고 사업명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문화도시 경영체계 구축 같은 경우는 이 문화도시 사업을 중점적으로 거점화되어서 그 운영과 모니터링 등 시민 의견 수렴의 창구가 되겠다. 그런 사업입니다. 시민들이 뭐 이렇게 행정에서 하는 일들에 대해서 반영될 수 있도록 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추진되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시문화 클러스터는 외적인 활동과